네, 오늘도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에스겔서 46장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에스겔서 36장에서부터 지금 에스겔서 48장까지 말씀에 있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이 환상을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이 바벨론의 포로 잡혀와서 흩어져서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 있는 하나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지금 환상을 통해서 미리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36장부터 지금 48장까지 두 가지 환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는 마른 뼈가 살아나서 큰 군대가 되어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환상으로 보여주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이 성전이 회복되어지는 이 환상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당시에 절망 가운데 있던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은 이 악한 자들이 지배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바벨론의 포로 잡혀온 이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죄를 지어서 지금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고 나라를 잃어버리고 포로로 잡혀와 있지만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을 다시 깨닫고 이 하나님 말씀을 다시 순종하게 된다면 내가 이런 복을 주게 될 거다. 이렇게 회복시켜 줄 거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계속 말씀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46장에도 보시면요, 이 성전이 회복되어질 때 이 성전에 드려지게 되는 예배에 대해서 말씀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너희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이라. 그러니까 예배할 백성이라는 것을 미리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의 삶을 살아야 될 것을 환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예배 드릴 때 이렇게 나를 예배해라. 원래 사실 이 예배에 대한 규례는 민수기 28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모세 오경의 토라에 이미 다 기록이 되어 있는 말씀이에요. 아침에 예배하고 저녁에 예배하고 매일 예배하고 또 안식일에 예배하고 월삭에 예배하고 절기 때마다 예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규례를 다 기록해 주셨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 기업의 땅을 얻었을 때 예배를 멸시하고 우상을 섬기다가 지금 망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너희들이 회복하게 되어지면 이런 예배가 제일 먼저 회복되어야 된다. 예배의 삶을 살아야 될 것을 환상으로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시대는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이기 때문에 또 구원을 완성하시기 전이기 때문에 속죄를 이루시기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속죄를 이루시는 예수님 이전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물을 바쳐서 피를 하나님께 생명을 바칠 때 속죄하는 방법대로만 속죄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의 이런 제사 제도를 통해서 속죄가 이루어지고, 이 속죄가 되어지면 너희들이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복을 받게 될 것을 예배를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특별히 46장에 예배에 대한 규례를 제일 먼저 말씀하시면서 특별히 강조된 게 있어요. 강조한 게 뭐냐 하면 왕들, 군주들, 여기 군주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지도자들, 이 나라의 지도자들은 반드시 하나님께 먼저 나와 예배해야 된다. 이 군주가 먼저 예배에 참여해야 될 것을 오늘 강조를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왕들이 타락했기 때문이에요. 왕들이 예배하지 않았기 때문에, 왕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본을 보지 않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이 나라가 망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 잡혀온 이 백성들에게는요, 이 왕들이 백성들과 함께 반드시 예배에 참여해야 될 것을 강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46장 1절 2절 한번 보십시오. 거기 보시면요, 군주라는 표현이 나와요. 군주. 이 군주란 말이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 또는 왕이란 뜻이에요. 왕이 반드시 안식일이나 초하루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라. 거기 3절 한번 보십시오. 3절에 보시면요, 백성들도 이 왕과 함께 안식일과 초하루를 지켜라, 예배해라고 말씀합니다. 이 땅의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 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여기 예배란 표현이 나와 있죠. 예배한다, 엎드린다, 경배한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왕들과 백성들이 함께 이런 안식일이나 초하루가 되면 반드시 나를 예배해야 된다. 여러분 4절 말씀에 보시면요, 거기 안식일 예배라고 써 있죠. 안식일에 예배해라. 6절에 보시면 초하루란 말이 나오죠. 이 초하루는 한 달의 첫날이에요. 한 달의 첫날 이 초하루 예배에 하나님께 나와야 된다. 그리고 9절에 보시면요, 정한 절기란 표현이 나와요. 그러나 모두 정한 절기에 이 땅 백성이 나 여호와 앞에 나오라고 되어 있어요. 절기는 1년에 크게 3대 절기가 있죠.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 이런 1년 안에 절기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해야 될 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게 토라에 나오는 건데 지금 이 에스겔서에서 성전이 회복되어지면 다시 이런 예배를 드려야 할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 이제 절기계 때 사람들이 다 나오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오가기 때문에 백성들이 북쪽 문으로 들어가서 남쪽 문으로 나오고 남쪽 문으로 들어가서 북쪽 문으로 나와야 된다. 거꾸로 들어오지 말고 앞방향으로 나가라. 이런 표현이 나오죠. 거기 9절에 보면 그런 표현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 제가 성전 지도를 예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 있죠. 이 성전 지도를 보면 이 문이 있는 쪽이 동쪽이죠. 그리고 동쪽 오른쪽이 이제 북쪽이 되는 거죠. 이 북쪽 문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예배 참여했다가 남쪽 문으로 나가고, 또 남쪽 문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예배 드리고 북쪽 문으로 나가라. 그러니까 복잡하니까 서로 왔다 갔다 하면 서로 혼란스러워지니까 들어왔던 문으로 나가지 말고 반대쪽 문으로 나가야 된다라는 설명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10절 말씀에 가서 군주가 무리 가운데 있어서 그들이 들어올 때 들어오고 그들이 나갈 때 나갈지니라. 특별히 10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거기 46장 10절을 보시면 군주가 특별히 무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 예배자들 중에 있어야 된다. 이게 강조가 되어 있는 거예요. 왕이 백성들과 함께 예배 자리에 참여하고 그들이 들어올 때 들어오고 그들이 나갈 때 나가라. 함께 예배에 참여하라. 따로 예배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같이 예배 드려라. 군주가 백성들과 함께 절기를 지키고 예배를 참여해야 된다. 그리고 13절에 가면요, 매일 예배 드려라. 이걸 상번제라 그러죠. 13절에 보니까 아침마다 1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번제로 갖추고 나 여호와께 드리고라고 말씀해요. 이걸 상번제라 그래요. 이게 민수기 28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매일 드리는 예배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예배를 제사장이 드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제사장의 의무가 뭐냐면 매일 이 백성들을 헌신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그게 번제예요. 이 제사장은 이 백성 전체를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번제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에 드리고 헌신하고 하루를 일과를 보내고 또 저녁에 번제를 드려서 하루를 회복하는 안식을 보내게 되는 거예요. 하루 저녁을 안식하는 거예요. 이걸 매일 드리는 상번제라 그래요. 하나님은 이런 예배를 받으시기를 원하죠. 우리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오늘 우리식으로 적용하면 매일 아침마다 우리가 새벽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를 하나님께 헌신하고 하루를 의지하면서 이 하루의 사명을 감당하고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해가 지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안식을 취하는 것, 그게 잠을 자는 겁니다. 그래서 육신이 회복되어지고 영혼이 회복되어져서 다음날 해가 뜨면 또 하나님께 헌신하면서 또 하루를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하루하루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성도, 이 예배자의 삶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루가 시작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 우리가 자연의 원리를 따라서 7일이 되면요, 한 주는 안식, 안식일 날은 한 주를 일했으면 하루를 쉬어야 돼요. 6일을 일했으면 안식일은 쉬어야 되죠. 그 주일날 쉬면서 예배 드리는 거, 그게 안식일 예배예요. 또 이 절기를 따라 가지고 달의 초하루에는 한 달의 첫째 날이니까 하나님을 헌신하는 마음으로 한 달의 예배를 드리고 1년에는 절기의 예배를 드려라. 이게 예배의 규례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조급한 마음과 이 약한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매일 하나님을 의지하고 매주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한 달에 한 번씩 1년에 절기를 따라서 하나님께 엎드려라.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라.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깨달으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 이 죄악의 땅, 이 험하고 재난이 많은 땅에서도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보호하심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예배자의 삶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예배의 규례를 너희들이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었다면, 성도라면 성도의 의무가 뭐냐? 예배하는 겁니다. 우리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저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도라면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주신 힘으로 내게 주어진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자신을 이 삶을 살아가는 이 불신자들과는 우리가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의 의미를 잘 깨달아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이 예배를 잃어버리지 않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46장 14절 한번 보세요. 이 예배의 규례는요, 영원히 지켜야 될 것이다. 거기 14절에 보니까 또 아침마다 그것과 함께 드릴 소제를 갖추되 곧 밀가루 6분의 1 에바와 기름 3분의 1 힌을 섞을 것이니 이는 영원한 규례로 삼아 항상 나 여호와께 드릴 소제라. 여기 영원한 규례로 삼으라는 말씀이 나오죠. 영원히 드릴 예배. 우리가 이 땅에서도 영원히 드려야 되고 하늘나라 가서도 영원히 예배해야 될 것을 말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예배의 삶은요, 그냥 하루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영원히 우리가 드려야 될 예배의 규례다. 우리의 삶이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신약 성경에 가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우리 죄를 다 속죄하셨기 때문에 이런 정한 날 드리는 예배, 이것도 중요하지만 날마다 드리는 하루의 삶, 이 삶 속에서 드리는 예배가 더 중요하다라는 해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런 논쟁이 벌어집니다. 매일 드리는 예배를 빠지면 정죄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날을 지키고 정확하게 그 날만 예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매일매일의 삶이 자체가 예배가 돼야 된다 하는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한 날의 예배도 우리가 드리겠지만 삶 속에서 매일매일 삶 속에서 드리는 예배도 신약에서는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골로새서 2장 16절 한번 보십시오. 골로새서 2장 16절에 보시면요, 나중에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이 초대교회 시대에 구약의 이런 규례를 따라서 안식일 예배를 드리고 또 월삭을 드리고 초하루 예배를 드리고 또 절기를 지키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런 안식일 예배를 잘 드리지 않고 또 매일 상번제 이런 것도 잘 드리지 않고 이렇게 하니까 정죄를 막 했단 말이에요. 믿음 없다면서 우리 주일 안 지키면 믿음 없다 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날만 예배 드리고 평소에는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날만 중요하게 여기는 그 사람들에게 이런 날을 지키는 것은 예배를 우리가 드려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 알게 하기 위해서 규례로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 날만 잘 지키려고 하는 것은 이거는 그림자일 뿐이다. 실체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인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속죄를 이루셨기 때문에 속죄함 받은 사람들이 삶 속에서 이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이제 예배가 돼야 된다. 구약에서는요, 이 절기를 지킴으로 또 하루하루 이 안식일을 지킴으로 상번제를 드림으로 예배의 삶을 살아가도록 가르쳤다면, 신약에서는요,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래서 날짜와 시간을 정확하게 지키지 못해서 막 정죄하는 이 사람들을 보면서 평소에는 막 함부로 살면서 안식일만 예배하면 다 되는 것처럼 그렇게 오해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날짜도 지키는 게 중요하고 시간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규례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다 소멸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삶이 더 중요하게 되었다 하는 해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속하시고 죽으셨기 때문에 이 제사 제도 자체, 날을 지키는 이런 규례 자체는 없어졌다는 거죠. 그렇지만 삶 전체가 예배가 되는 그런 삶을 사는 성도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믿는 믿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삶이 예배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의 예배는 날을 지키고 무슨 절차를 지키는 그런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예수를 믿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자체가 이제 거룩한 삶이 예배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삶으로 예배 드리다가 정한 주일이 되면 함께 모여서 공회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 예배자들, 평소의 삶의 예배자들이 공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모임, 회집이 된 거죠. 모임이 예배가 돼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런 예배의 규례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수가성 여인이요, 죄 많은 여인이잖아요. 은혜를 받기 위해서 예루살렘 가야 되는데 이방인이니까, 사마리아인이니까 갈 수가 없어요. 사모하는 마음은 있는데 갈 수가 없고 예배를 드릴 수가 없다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죄 많은 여인에게 그런 설명을 하죠. 예루살렘에서도 하지 말고 또 너희들이 섬기는 이 사마리아 그리심산 우상을 섬기는 그 산에서도 하지 말고 너희가 삶 속에서 예배 드려라. 하나님 그거 받으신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어떤 장소의 개념이 아니다. 예루살렘도 아니고 그리심산도 아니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삶, 그 삶을 받으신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영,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삶의 현장에서 예배 드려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런 예배자를 찾으시느니라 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어떤 장소의 개념이나 어떤 날의 개념이 아니고 삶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회개하면서 예배할 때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그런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예배를 받으신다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요, 이것을 이어받아가지고 로마서 12장 1절 2절에 보면요, 너희가 드릴 영적인 예배는 뭐냐? 너희 몸으로 드리는 산 제물이라. 몸으로 드리는 예배라. 그래서 죽어서 제물로 바치는 게 아니고 내 살아있는 몸이 삶을 통해서 드려지는 그 예배, 그게 진짜 예배다. 그래서 너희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면서 살아가는 삶, 그게 예배다라고 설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신약의 예배 개념이죠. 우리가 구약에 이 정한 이 예배의 규례를 따라서 우리가 매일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주일 예배를 드리고 또 한 달의 예배, 절기의 예배를 우리가 지키지만 삶 속에서 이것을 예배하는 삶을 살면서 이것을 규례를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그게 진짜 예배가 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런 예배의 원리, 예배의 의미를 잘 깨달으셔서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시는 이 하나님 앞에 늘 겸손히 엎드려 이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또 이 자신의 부족함을 내어놓고 회개하고 기도하면서 예배할 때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이런 신앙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46장 거기 16절부터는 단락이 나눠지죠. 거기 16절부터는요, 왕의 재산에 대한 문제를 좀 다루게 됩니다. 이 왕이요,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교만하고 타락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회복되어진 왕은 그 권한을 좀 제한하는 것을 보게 돼요. 이 왕이라도 이것도 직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다스리는 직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주신 왕의 직분을 감당할 때 자기 몫이 있다는 거죠. 자기 몫을 잘 받아 누리면 된다. 이것 외에 욕심 내지 마라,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16절에 보시면요, 만약에 자기 아들이 공을 세웠다, 왕의 아들이 공을 세웠다, 그러면 왕이 그에게 기업을 준다는 거예요. 그 기업을 주면 왕의 아들이 또 왕이 되기 때문에 그 기업은 자기 소유가 되는 겁니다. 근데 17절 말씀에 보시면요, 신하나 종이 공을 세웠을 때 왕의 이 기업을 그에게 혹시 물려준다면 이건 영원히 가질 수 없는 거예요. 이 왕의 기업을 준 것이기 때문에 이 안식년의 규례 또는 이 희년의 규례가 있어요. 땅을 50년째 되면 돌려주는 게 레위기 26장에 있는 희년의 규례입니다. 25장에 나오는 희년의 규례죠. 그래서 희년의 규례를 따라서 이 왕이 준, 신하에게 준 땅은 왕에게 돌려주도록 해라. 왕의 기업을 보호해 주어라. 왕의 기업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해라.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또 이 왕은요, 자기 기업을 잘 지키되 절대로 백성 것을 탐내지 마라. 권력으로 백성의 것을 착취하지 마라. 왕은 내 기업을 누릴 뿐이다 라고 설명을 해요. 여러분 18절 한번 잘 보십시오. 군주는 백성의 기업을 빼앗아 그 산업으로 쫓아내지 못하니, 산업에서 쫓아내지 못할지니 군주가 자기 아들에게 기업을 줄 것은 자기 산업으로만 할 것임이라. 백성이 각각 그 산업을 떠나 흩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백성은 자기 백성의 기업을 누리는 거예요. 우리 지난번에 제가 그 기업의 넓이가 똑같다고 설명을 드렸죠. 여호수아 때는 땅의 기업이 크기가 다른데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하늘의 기업은 크기가 똑같아요. 받아 누릴 기업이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은 백성의 기업을 누리는 것이고 왕은 또 왕의 기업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왕의 기업을 누리면서 백성 것을 착취하지 마라. 백성의 기업을 빼앗아서 그 사람에서 쫓아내지 못하게 해라. 옛날 같으면요, 왕이 권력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땅을 빼앗았단 말이에요. 요압 같은 그 아합 같은 왕이 그 나발의 포도원을 뺏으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세벨이 거짓 증인 세워가지고 돌로 쳐 죽이고 그 기업을 빼앗잖아요. 옛날의 왕들은요, 자기 권력으로 백성 것을 빼앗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왕이 타락하게 된 겁니다. 근데 그 권력을 서로 탐하다 보니까 반란이 일어나고 그래서 나라가 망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왕은 내 기업 외에 자기 자식에게 물려줄 산업 외에는 탐내지 마라. 백성 것을 빼앗지 말아라. 또 백성은 백성의 기업을 누릴 수 있도록 손대지 말아야 된다. 그들 흩어지지 못하게 해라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왕은 욕심을 내면 안 되죠. 왕의 직분을 감당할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지 이 백성의 이 기업을 빼앗으려고 하지 말아라. 그래서 백성이 잘 살 수 있도록 왕이 다스리고 자기 몫을 누리면요, 백성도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나라에도 권력자들이 있잖아요. 대통령이나 국무장관들, 또 국회의원들, 또 검찰, 이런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자기 권력과 자기 기업에서만 만족을 누려야 되는데 이걸 지나가지고 다른 사람의 것을 받으려고 하고 뇌물을 받고 또 탐하게 되면 또 욕심으로 그것을 채우려고 하면 결국은 이 나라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어느 나라든 간에 이런 권력자들에게 이런 불신앙의 모습, 이런 욕심 때문에 이런 혼란이 오게 되면 경제도 어려워지고 백성은 불평을 하게 되고 불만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영적인 원리를 따라서 이 나라의 지도자들이요, 바른 신앙생활과 바른 정치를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나라가 욕심에 치우치기 시작하면요, 혼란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나라 대통령이요, 예수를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 말씀대로 공의롭게 다스리도록, 상식적으로 이 땅을 다스릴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욕심내는 지도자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 기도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 권력자들이요, 부정부패하지 않도록, 권력을 남용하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혼란스러울수록 우리가 이 나라의 정치하시는 분들, 권력자들을 위해서 이 예배 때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사는 동안 그래서 늘 이 땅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 나라가 정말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그런 나라가 되어져서 온 백성이 복을 받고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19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또 단락이 나눠지죠. 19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요, 이 제사장의 이 제물을 준비하는 곳, 그리고 백성의 제물을 준비하는 곳이 나눠져 있다. 제사장의 몫을 설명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제사장은 영적인 지도자죠. 그래서 제사장은요, 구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이 음식을 먹는 곳과 백성들이 음식을 먹는 곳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제사장이 먹는 음식은요, 백성들이 먹는 음식과 달라요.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신 복을 먹고 살지만 이 제사장은요, 성도들이 바친 제물을 먹고 삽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바친 제물을 성물, 거룩한 제물이라 그래요. 성물이라 그래요. 이 성물 중에는 번제도 있고 속죄제도 있고 화목제도 있거든요. 근데 번제는 다 태워야 되는 거예요. 다 태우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거고, 속죄제나 화목제는요, 또 속죄제나 화목제, 속건제 이런 것들은 일부만 태우고 나머지는 제사장이 먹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성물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제사장이 이 성물을 먹을 때는요, 아무 때나 먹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제사장이 먹는 장소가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20절에 보면요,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제사장이 속건제와 속죄제의 희생을 삶으며 소제 제물을 구울 처소라고 돼 있죠. 제사장이 고기를 삶아 먹고, 소제나 이런 소제는 곡식이잖아요. 곡식을 삶거나 이렇게 반죽을 해가지고 구워 먹고 이렇게 한다면 떡을 만들어 먹고 하는데, 이런 고기나 소제, 곡식을 구워 먹고 또 이렇게 요리할 수 있는 장소가, 처소가 따로 있다. 그들이 이 성물을 가지고 바깥에 나가면 백성이 거룩하게 할까 함이라. 이걸 가지고 제사장이 먹는 걸 가지고 바깥에 나가버리면, 성도 일반 사람이 먹어버리면 일반 사람들은 구별된다. 그러니까 죄를 짓게 된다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거기 여러분 20절 끝에 보시면요, 20절 끝에 그들이 이 성물을 가지고 바깥에 나가면 백성이 거룩하게 할까 하며, 백성이 거룩하게 된다면 거룩이란 말이 구별된다는 뜻이거든요. 백성에서 구별된다는 말은 사실은 구별함을 당하게 된다. 백성이 아니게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백성이 제사장의 음식을 손대면 백성이 아닌 게 돼버린다. 그러니까 정죄함을 받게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손대면 안 된다. 그런 의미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먹을 처소들은요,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고 나서 이 속죄 제물의 제물들이나 아니면 화목제 제물을 먹으려면 이 성전의 네 모퉁이에 백성들이 요리하는 부엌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23절 한번 보십시오. 23절에 그 작은 네 뜰 사방이로 사방으로 돌아가며 부엌이 있고 그 사방 부엌에 삶는 기구가 설비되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지도를 보시면요, 이 성소에 보면 이 성전에 지금 한번 클릭해 주시면 글자가 다 사라지게 만들어 버렸네요. 여기 네 모퉁이 있죠. 네 모퉁이 있는데 여기가 백성들이 음식을 먹는 부엌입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양쪽에 두 군데 요것이 요 제사장의 부엌이라고 되어 있는데 글자가 지금 사라져 버렸는데요. 이게 여기가 제사장이 음식을 먹는 곳이고 네 모퉁이는 백성들이 먹는 곳이에요. 그래서 구분되는 거예요. 여기 지금 설명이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23절의 내용이 바로 그거예요. 이 작은 네 뜰 사방에 네 곳에 돌아가면 부엌이 있다고 돼 있죠. 네 모퉁이에 부엌이 있어요. 그 사방 부엌에 삶는 기구가 있고, 그러니까 부엌처럼 요리할 수 있는 기구가 있고 거기 설비가 돼 있다. 그러니까 내게 이르되 이는 삶는 부엌이다. 요리할 수 있는 부엌이니 성전에서 수종드는 자가 백성의 제물을 여기서 삶을 것이냐. 백성이 먹을 제물은 여기서 삶아라. 구별되어 있다. 이렇게 특별히 설명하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사실 제사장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가 하나님 것을 함부로 손대면 안 된다 이런 뜻이에요. 제사장이 먹는 것은 제사장이 먹어야 되고 성도가 먹는 것은 성도가 먹어야 된다. 구별돼 있다. 그래서 사역자 같은 경우도 사역자는 사실은 성도의 일부죠. 사실은 레위인들이 봉사하는 일꾼이고 제사장은 다른 거예요. 레위인들이 오늘날 사역자, 목사와 장로들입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자, 성도를 사역하는 사람들, 돕는 사람들, 심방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죠. 직분자들이죠. 재직들이죠. 그래서 이제 사역자들이라고 제사장처럼 행동하면 안 된다. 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죠. 그래서 성도는 성도대로 누릴 복이 따로 있는 거죠. 내가 사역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처럼 제사장의 몫을 탐내면 안 된다. 예수님의 영광을 누리려고 하면 안 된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일반 백성들이 하나님의 것을 손대다가 죽임을 당한 사람이 있어요. 아간 같은 경우에요. 하나님의 재물을 훔쳐가지고 자기 장막에 갖다 놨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에서 실패한 겁니다. 아간이 하나님의 성물을 훔쳐다가 자기 장막에 두었을 때 나중에 제비 뽑아가 들켰잖아요. 제비 뽑은 게 뭐예요? 하나님이 찾아낸 거잖아요. 제비 뽑아가지고 들켜가지고 아간의 가족들이 다 심판을 받은 곳이 아골 골짜기 아닙니까? 결국 하나님의 것을 가지려고 하면 안 된다. 신약에서도요, 이 아나니아 삽비라가 하나님의 땅을 팔아가지고 그걸 훔쳤잖아요. 숨겼잖아요. 하나님의 기업을 팔아가지고 그 돈을 훔쳐서 숨기다가 결국 성령을 통해서 베드로에게 들통이 날 때 아나니아도 죽고 삽비라도 죽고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몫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돌려야 되고요.
우리는 우리의 몫을 받아 누려야 된다는 것을 구별한다. 그래서 제사장이 먹는 음식과 성도의 먹는 음식이 다르다라고 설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리고 내게 주시는 은혜를 내가 풍성하게 받아 누릴 때에 우리가 은혜와 복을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에스겔서 46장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잃어버린 이런 은혜를 회복하게 되어지면 예배를 먼저 드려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예배를 회복해야 된다. 그 중에 특별히 왕들은, 권력자들은 반드시 백성들과 함께 예배드려야 된다. 그리고 왕은 욕심내면 안 된다. 자기 몫을 받아 누릴 줄 알고 백성들은 자기 기업 안에서 복을 받아 누리라. 그래서 이 땅에서 주신 것을 만족히 여길 줄 알고 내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할 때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이 복을 가지고 은혜의 삶, 축복의 삶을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주어진 이 삶 속에서요, 예배의 삶을 사셔야 되는 거죠. 아무리 삶이 어려워도 우리가 예배 드려야 되는 거예요. 세상이 악해져도 우리는 구별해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의 삶을 사시고요, 또 내게 주신 것을 내가 누릴 줄도 알고 나눌 줄도 알고 섬길 줄 아는 그 섬김의 삶을 사셔야 되는 거죠. 그렇게 살아갈 때 이 땅에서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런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형편이 어려울수록 하나님께 예배하고 내게 주신 기업 안에서 성실한 삶을 사시고요, 내게 주신 풍성함을 누리면서 나누고 섬기는 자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은혜로 말미암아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육적의 풍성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수요 예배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하는